손흥민 얼굴 골절 수술. 월드컵 출전 어려울 듯. 손흥민 선수가 안면 골절 수술을 받는다. 손흥민이 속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은 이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이 왼쪽 눈 주위 골절을 안정시키는 수술을 받는다. 이후 구단 의무진과 함께 재활에 들어갈 것이다. 추가 사항은 적절한 시기에 알리겠다고 전했다. 안와골절의 경우 수술과 재활까지 약 이 개월 정도가 필요하다. 이에 따라 카타르 피파 월드컵에 나서는 한국 대표팀이 주장인 손흥민은 대회 출전이 어려워질 전망이다. 월드컵은 이달 이십일일 개막한다. 파울루 벤투 한국 대표팀 감독은 십이일 최종 출전 명단 스물여섯 명을 발표하고 선수단을 이끌고 십사일 새벽 현지로 출국할 예정이다. 한국의 간판 공격수인 손흥민이 빠질 경우 전력에 커다란 손실이 생긴다. 손흥민은 앞선 두 번의 월드컵을 뛰었고 개인 통산 세 골을 기록 중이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 공동 일 위였던 손흥민은 당분간 리그 일정도 소화할 수 없게 됐다. 손흥민은 전날 프랑스 마르세유의 스타드 벨로드롬에서 홈팀 마르세유와 벌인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D조 최종 육 차전 원정 경기에 출전했으나 전반 이십삼 분에서 공중볼을 놓고 다투다 상대 선수의 어깨에 얼굴을 강하게 부딪혀 쓰러졌다. 코에선 피가 났고 코와 눈 주위가 크게 부어올랐다. 토트넘은 이 대 일로 역전승하며 십육 강행을 결정지었다. 손흥민은 종료 후 동료 선수들과 라커룸에서 단체 사진을 찍었다. 손흥민은 옅은 미소를 지었으나 왼쪽 눈은 제대로 뜨지 못할 만큼 부어있었다.
이상 가라사대가 찾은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구독은 눌러주셨는지요? 그럼 가라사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